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간증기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전에 하나님의 말씀 저희가 들었는데 제가 오늘 준비한 말씀하고 참 많이 비슷한 건데, 예, 우리 계속해서 우리 신약생활의 원리라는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까지 3과를 했는데 3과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요. 성경에 로마서 5장 12절 말씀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성경 로마서 5장 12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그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하시기를 로마서 5장 17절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한 사람에게 한 사람을 통하여 군림하실진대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더욱더 생명 안에서 군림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신약생활의 원리, 그리스도 안의 어떤 내면적인 삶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얻는 그 모든 것들은 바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관하여 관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말씀하시기를 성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모든 성경의 교리들이 그걸 통해서 우리가 향해야 될 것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에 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 안에 생명으로 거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면을 집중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를 집중하는 것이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네 번째 과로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전서 2장 잠깐만요. 2장 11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12절부터 보겠습니다. 14절부터 보겠습니다. 14절부터 고린도전서 2장 14절부터 보겠습니다. 2장 14절 말씀 보시면요. 그러나 본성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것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니라. 또 그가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것은 영적으로 분별되느니라. 오직 영에 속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나 그 자신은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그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오늘은 우리가 고린도 전후서를 통하여 고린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어떻게 보시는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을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말씀 한번 볼까요? 10장 30절 말씀 보시면요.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0절 보시면요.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어떤 실족거리도 주지 말되. 그래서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 하나님의 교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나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사람들 나누신 어떤 한 가지 부류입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오늘 본 살펴볼 말씀인데, 자연인, 우리 성경 말씀에는 본성에 속한 사람, 또 영적인 사람, 세 번째 우리가 육신적인 사람, 이 세 가지 부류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혈통적으로 보면은 자연적 출생에 의해서 사람들은 유대인과 이방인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구약성경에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 분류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 영적인 출생에 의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은 하나님의 교회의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세상 세 가지 사람, 자연인과 육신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이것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은 그 관계가 어떤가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이 어디에 속한 사람 같습니까? 자연인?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자연인은 아니죠, 그렇죠? 근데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것은 육신적인 사람인가, 영적인 사람인가? 오늘 우리 오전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지만, 영적인 사람은 우리가 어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그걸 통해서 영적인 사람인가 아닌가 분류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자연인이 아닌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거듭났기 때문에 이 자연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것들, 영에 속한 것들을 볼 수 있게 했고 맛볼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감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구원받은 것을 또 성경에서는 이렇게 영적으로 출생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갓난아기라고 말하죠. 갓난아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이뤄진 영적인 어떤 사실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의 겉모습은 바뀌지 않았죠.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나 구원받기 전이나 우리의 겉모습은 변화가 없습니다. 우리의 주위의 환경도 변화가 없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바뀐 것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이에요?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무엇이에요? 태어나면 그 다음에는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그가 자라야 되는 것이에요. 어린아이가 처음에 태어나면 어때요? 우리가 아이가 처음 태어나면 부모들이 힘든 이유가 무엇이에요? 아이들은 부모처럼 우리 성인처럼 그러한 일정 어떤 스케줄들 살지 않아요. 그 주기가 짧지 않습니까? 먹고 자고 이게 되게 짧아요. 우리는 낮 동안은 막 생활하다가 밤에 자죠. 근데 아이들은 그렇지 않죠. 아이들은 이 식도 짧기 때문에 먹는 것도 많이 못 먹고, 그리고 금방 그거 다 소화하고 또 금방 배고파하고, 그렇기 때문에 밤낮이 없어요. 그 아이가 자라는 것이잖아요. 근데 우리 부모는 어때요? 밤낮이 있으니까 힘든 거잖아요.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으로 태어났다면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정 없이 어떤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머리로부터 인식하고 마음으로 깨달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가 어떤 교회에 속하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종교를 가졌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리에 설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어떤 교회에 다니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종교를 가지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라고 말씀드린다고 얘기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우리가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교회에 다니고 어떤 종교 생활을 하는 것으로 우리의 변화된 신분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겉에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이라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심하는 것이 우리의 외적인 외양이 아닌 것처럼 우리도 관심해야 될 것이 우리의 내면에 있고 우리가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올바른 관계가 있는가. 그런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는 한 가지 한 가지 어떤 선한 행실들이 그분 앞에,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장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사랑을 통해서 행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말하고 있는데 그런 모든 행실들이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사랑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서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맡겨진 그런 관계를 통해서 얻게 된 생명을 통해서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2장 14절입니다. 그러나 본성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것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니라. 또한 그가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것은 영적으로 분별되느니라. 여기 나오는 본성에 속한 사람, 성경 영어로는 이게 내추럴이라고 하는데, 내추럴 맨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어떤 성경에는 자연인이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본 성경은 본성에 속한 사람. 말 그대로 우리가 부모의 뱃속에 태어난 사람, 아담 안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은 자연인이라고 말할 수 있죠. 자연인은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부모에게서 태어나서 풍성한 재산을 물려받은 사람일 수도 있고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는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주님은 우리가 자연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구원으로의 초청인 것이죠. 예수님께 찾아왔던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유대인의 종교의 열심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고 그 말씀의 것을 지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필요한 것이 있었죠. 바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거듭나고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자연인은 어떻게 하나님 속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자연인이 어떻게 구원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영적인 출생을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육체 뒤에 영적인 눈을 주시고 영적인 귀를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들이 귀가 있지만 듣지 못하고 눈이 있으나 보지 못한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통해서 구원받지 못하면 영적인 일들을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사람을 성경에서 자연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연인이 아니라 그분에 속한 사람, 15절 말씀하고 15절 볼까요? 오직 영에 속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나 그 자신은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오늘 말씀 통해서 보는 자연이 있고 두 번째 영적인 사람, 영에 속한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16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 안에서 걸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 안에서 걷는 사람, 그 사람을 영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4장 20절과 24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행실에 관하여는 너희가 속이는 것으로 가득한 욕심들에 따라 부패한 옛사람을 벗어버릴 것을 가르침 받았나니 또 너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을 것을 가르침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에 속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이 영에 속한 사람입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이 영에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전제 조건은 맞습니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이 영에 속한 사람이 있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들 생각해 봐야죠. 오늘 오전에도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영에 속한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입니까? 대해서 살펴봤죠. 그것은 그 외적으로 어떤 일을 행하는가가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내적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동기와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성령을 통제를 받고 성령의 특성을 나타내며 성령 안에 걸으며 성령 열매를 맺는 동료들을 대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말씀은 고린도전서 말씀인데, 고린도전서는 온갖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영적인 은사에 대해 말씀하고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가장 위대한 사랑장이 있고, 가장 또 위대한 부활장이 있습니다. 그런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왜 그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까? 고린도 교회가 훌륭한 교회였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그런 말씀을 그들에게 주어진 이유는 무엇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볼까요? 3장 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절부터 한번 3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영에 속한 자에게 말하는 것 같이 너에게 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갓난아이에게 말하는 것 같이 하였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음식으로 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지금까지 너희가 그것들을 능히 감당하지 못하였으며 지금도 못하기 때문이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하였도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다툼과 분열이 있으니 너희가 육신에 속하여 사람들처럼 걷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육신적인 사람을 우리 특성을 세 가지 살펴보시는데, 첫 번째 그는 영적인 성장에 있어서 아기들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기들과 같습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보통 나이가 한 20살, 30살 됐어도 아기처럼 만나면 여러분 어때요? <laughs> 이상하죠, 그렇죠? 이상하게 생각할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지 얼마큼 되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처음에 구원받았을 때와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얼마나 다릅니까? 여러분들 갓 구원받은 사람들 보시잖아요. 근데 그들과 비교해서 내가 성숙했다고 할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아기들은 아기처럼 걷고 말합니다. 아기들은 어떻습니까? 먹고 싶을 때 먹고 싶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싶고, 원하는 것을 해요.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때요? 울고 막 그랬잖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갓난아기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표현은 그래요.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든 것이 있을 때, 짜증나는 것이 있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걸 볼 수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육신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러분이 어떻습니까? 어떤가? 그것이 여러분의 상태인 것이죠. 바로 영적 성장하지 않은 아기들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는 또 뭐라 여기 두 번째 말씀하고 있죠. 이런 육신적인 사람 특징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음식으로 하지 않았으니, 음식에 있어서 아기는 음식밖에 먹을 수 없기, 아주 유동식밖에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절대 성숙에 이를 수 없습니다. 아이들은 어때요? 처음부터 젖을 만약에 아이들이 어때요? 쭉 뭐 한 살이 되고 두 살이 되고 세 살이 되고 네 살이 되고 계속 젖만 먹인다면 어떻습니까? 그 이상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만약 우리가 영적인 세상에 살펴볼 때, 만약 여러분이 처음에 구원받을 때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달라진 것이 없다면, 하나님의 말씀 대할 때 그 자세가 달라진 것이 없다면, 더 깊은 것에 나아가기를 원치 않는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어린아이고 성장하지 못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증명한 것이죠. 영적으로 육신적인 사람들 또 무엇을 보여줍니까? 행동 가운데 있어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그 가운데 시기와 다툼과 분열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연의 특징과 똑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서 이렇게 막 항상 싸움이 있고 분쟁이 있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교회 안에도 그런 모습이 동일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는 무엇이에요? 뭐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사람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교회라는 것은 전 예전에 제가 있었던 데가, 제가 처음에 구원받을 때 있었을 때가 선교단체 있었거든요. UBF로 선교단체 있었는데, 저는 그때 선교단체는 되게 좋다 생각했어요. 근데 교회에 와서 제가 느낀 것은 뭐냐면, 한 가지, 교회는 어떻게 보면 어렵잖아요. 선교단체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만 있고, 여러 가지 목표의식도 뚜렷하고 되게 좋아 보여요. 근데 교회는 어때요? 교회는 어린 사람이 있고, 나이 많은 사람이 있고, 중간 사람도 있고, 또 뭐 이런 뭐 쉽게 말하면 정치적으로 좌인 사람도 있고, 우인 사람도 있고, 뭐 중도에 있고, 다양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뭐 지역적으로 보면 전라도 사람도 있고, 경상도 사람도 있고, 충청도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다양하기 때문에 교회는 어떻게 보면 일사불란하게 어떤 일들을 할 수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그래요. 선교단체가 더 좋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교회에 와서 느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이것이구나. 이런 교회를 통해서 우리로 배우게 하시고 우리로 자신의 모습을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에게 똑같은 사람들만 있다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서로를 통해서 배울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내 모습이 어떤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까 오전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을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사람인가 아닌가 볼 수 있는 가장 큰 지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다른 형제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바로 그것이죠. 동일한 아버지를 갖고 있는 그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세상에서 우리가 복음 전해야 될 사람들 보면 우리가 연민의 마음을 갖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친절하게 말하고 복음 전하고 친절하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옆에 그리스도인들 어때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연민의 마음도 없고 <laughs> 나의 어떤 경쟁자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더 진짜 사랑할 사람들은 구원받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옆에 있는 형제요 자매라는 것이죠. 그들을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잃어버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내어준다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헛된 말뿐인 그 구원인 것이죠. 바로 고린도 교회의 시기와 다툼과 분열이 있은 것을 통해서 그들이 아직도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것을 보여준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제가 잠깐만요. 우리 고린도전서 3장 9절부터 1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꾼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농사요 하나님의 건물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내가 지혜로운 주부 건축으로서 기초를 놓았고 다른 사람이 그 위에 세우되 저마다 어떻게 그 위에 세울지 주의할지니라. 아무도 이미 놓은 기초 위에 능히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건초나 집을 세우면 각 사람의 일이 드러나리라. 그날이 그것을 밝히 드러내리니 이는 그것이 불에 의해 드러나고 그 불에 각 사람의 일이 어떤 종류인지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어떤 사람이 그 기초 위에 세운 일이 남아있으면 그는 보상을 받고 어떤 사람의 일이 불타면 그는 보상의 손실을 당하리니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에 의해서 받는 것 같이 되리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를 멸하시리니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너희가 곧 그 성전이라.
오늘 이 말씀은 그리스도 심판석에 대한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그리스도 심판석 앞에 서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행한 것들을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면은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성품이 어떻게 주님 앞에서 온전하게 되어야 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행한 것들이 우리 육신적인 것들로부터 우리 육신의 기초에서 행한 것들이라면 그것이 다 무너지고 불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위에 그분을 통하여 영적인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변모된 것들은 그분 앞에 남아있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람과 육신적인 사람이 여러분 오늘 살펴보는 거 어떻습니까? 서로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바로 성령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자신의 한 일들이 남아있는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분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에 근거해서 그분 앞에 우리의 행실들을 행한다면 바로 그것은 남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 육신의 옛 모습으로, 여러분 겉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영적인 사람인가 육신적인 사람인가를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모든 판단은 주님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알죠. 그것이 무엇이 기초인가. 어떤 사람은 사람마다 성품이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말 없이 꾸준하게 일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열심히 일은 안 하지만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죠? 저 같은 것은 성품은 좀 성품이 조용조용하고 그냥 어떤 일을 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변모되지 않고 그 능력으로 한다면 그분 앞에 남아있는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 모든 성품과 우리의 모든 선행과 모든 행실이 그분의 영을 통해서 변모받고 점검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지금 계속 이 신약생활의 원리라는 이 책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의 생명이 더 중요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겉에 행실은 우리 안에 변모된 내적인 변모된 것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 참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주의할 것은 무엇입니까? 고린도서 우리 3장 16절 말씀 한번 볼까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를 멸하시리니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너희가 곧 그 성전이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 안에 사신다는 것을 우리가 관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뭐 어떤 영적인 것들을 할 수 없는 것은 분명하지 않아요? 구원받고서 영적인 걸 할 수 있잖아요. 바로 그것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분께서 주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영적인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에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여러분은 한 가지 다른 것이 무엇이에요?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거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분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더 주의하고 관심하게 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성령님을 관심해서 그분을 통해서 그분께서 여러분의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것에 주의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저희 교회가 좀 다른 것 중에 하나가 교회 오면은 여러분들이 뭐 해라 뭐 해라 뭐 하나씩 시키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처음에 어리둥절해요. 아, 내가 이거 너무 심심하고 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렇지, 그렇게 생각돼요. 근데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주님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님 왔을 때 여러분들은 이거 하십시오. 여러분들 이거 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은 어떤 것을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아, 이거만 하면 내가 충분하다고 생각되고 이것까지 했으니 충분하고 이거 충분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한 사람에게 주신 은사가 다르고 주신 선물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들이 배워서 깨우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오전에도 성경 보신 여기 뭐 하나님 말씀 통해서 배웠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뭐 술을 안 먹고 담배를 안 피고 뭘 안 하고 그리고 또 오히려 주일만 되면 교회 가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사람이 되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들 그것 하나하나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하나 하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하는가 그것을 배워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분께 묻고 그분께 답하고 그것이 하나 순종할 때 그것이 여러분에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늘을 떠나 대신 당신의 마음을 자신의 집으로 택하였습니다. 당신은 혹시 그분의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것으로 그분을 모욕하고 있습니까? 그분을 슬프게 하는 어떤 일로 그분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그러지 말고 그분께서 집을 다스리게 하고 모든 방에서 그분이 편히 계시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신약 생활에 대한 당신의 시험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과 당신이 한 집에 함께 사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그분께 감사하십시오. 성령님 오셔서 저와 함께 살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말씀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 말씀 한 구절 우리 오늘 살펴봤던 말씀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영에 속한 자에게 말하는 것 같이 너에게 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갓난아이들에게 말하는 것 같이 하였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음식으로 하지 아니하니 이는 지금까지 너희가 그것을 능히 감당하지 못했으며 지금도 못하기 때문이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하였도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다툼과 분열이 있으니 너희가 육신에 속하여 사람들처럼 걷지 아니하느냐. 우리 모두가 정말 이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있는 시기와 다툼과 분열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줘서 영적으로 성장하여서 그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